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와 그리고 다른 아이들 가르치면서 영어 실력 향상과 자기주도 학습, 습관 잡는데 가장 큰 도움을 준 책인 Oxford Read and Discover 공구 진행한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통 짧게는 오알디라고 하죠. 저희 아이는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요. 칠 세부터 레벨 일 그 단계부터 꾸준히 공부를 해서 지금 마지막 단계인 육만 남겨두고 있어요. 원래 장바구니에 담았었는데 언제 구매를 할지 그 공부 시작을 언제로 할, 정할지를 고민하던 중에 공구 제안이 와서 너무 기뻤고요. 저는 그동안 정가 주고 구매를 했던 책들인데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저렴한 가격으로 활동하실 수 있는 기회 공유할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영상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간략한 책 소개와 책 구성 그리고 장단점 정리해 봤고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공구 가격과 구성, 그리고 꼭 저희처럼 공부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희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진행했는지 그런 공부 팁도 함께 공유해 볼게요. 이 영상이 엄마표 영어 교육을 진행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책 구성 한번 살펴볼게요. 오알디는 총 여섯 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요. 각 레벨별로 열 권씩 있고요. 책의 종류는 이렇게 student book이 있고요. Activity book, 이렇게 음원이 담겨 있어요. 먼저 책 안의 내용 살짝 보여드릴게요. 모든 단계는 여덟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레벨 삼하고 사는 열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든 책의 시작은 introduction을 통해서 해당 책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추측할 수 있게 항상 질문으로 시작을 해서 아이의 궁금증을 이끌어낼 수 있고요. 이렇게 quality 높은 사진이 많이 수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동감을 또 더해주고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프로젝트가 있어서 이렇게 아이와 함께 프로젝트성으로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낮은 레벨은 Picture Dictionary라고 해가지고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림과 연관지어서 단어를 숙지할 수가 있어요. 좀 단계가 올라가면 아예 이렇게 glossary라고 해서 단어 정의를 간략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student book, 이거는 activity book인데요. 이 student book이 이제 main book이 되는 거예요. 여기 activity book에는 introduction과 after reading이라는 부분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Student book에도 뭔가 활동할 수 있는 activity가 있는데요. 이렇게 activity book으로 한 번 더 wrap up하기 좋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main book이 활동지가 있기는 하지만 뭔가 좀 많이 아쉬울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 문제가 좀 절대적으로 문항수가 적거든요. 그래서 전 먼저 student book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문제풀이 할 때 이 activity book을 먼저 풀게 했고요. 그리고 한 바퀴 더 돌 때 이 student book에 있는 activity를 이 차적으로 풀었었어요. 뭐 모든 책을 다 그렇게 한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서 이렇게 습관을 잡았었어요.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더 낫겠죠?
책 내용 자세하게 한번 봐볼게요. 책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여섯 단계가 있는데요. 색깔로 구별하시면 편하세요. 이렇게 파랑, 빨강, 연두, 보라, 오렌지, 그리고 청록색으로 이렇게 단계가 올라가요. 교재 한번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In the Sky 레벨 일이고요. 파란색 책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컨텐츠 있고요. Introduction. 그래서 In the sky, at night, the sun, day and night, stars, planets, on the moon, 그리고 into space에 대해서 배워요. 예를 들어 아이가 day and night이 관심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어 sun이 있고 the earth가 있는데 earth가 sun이 이렇게 바라보는 쪽에 light가 가는데 이쪽이 밝은 쪽이 day고 어두운 쪽이 night다. 그래서 우리 earth는 turn을 한다. 그래서 when your place on earth turns toward the sun, you see light from the sun. This is day. 그쵸? 그리고 when your place turns away from the sun, you don't see light from the sun. This is night. Then Earth turns and it's day again. 이런 식으로 지구가 돌아가는 거를 the sun, earth, light, day and night 이런 식으로 배워요. 그리고 여기 막 반짝반짝 하잖아요. 이게 그 전에 electricity라는 거를 배워요. We get electricity from the sun 해가지고 그래서 light from the sun shines on solar panels. This makes electricity. 그래서 electricity에서 한번 언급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렇게 레벨 이 가면 electricity가 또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이 electricity라는 발음이 어려워서 못하더라도 대략적으로 레벨 일에서 electricity가 뭐고 어떻게 우리가 sun으로부터 electricity를 받는지 이 solar panel이 뭔지 이런 거를 배우고 나서 레벨 이 가시면 electricity를 자세하게 또 배워요. 레벨 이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컨텐츠에서 보시면 이제 introduction에서 우리가 What do we use electricity for? How do we make electricity? 라고 이제 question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제 그거에 대한 답을 이 설명을 통해서 배우는 거죠. 뭐 refrigerator, stove, dishwasher, kettle 이런 사진을 통해서도 사물을 알 수 있고요. 사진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light 배웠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lightning이라는 게 나와요. Lightning. 이게 번개죠. Lightning이 a type of electricity in the sky래요. 그래서 lightning has lots of energy. 우리 여기 에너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lightning, 아까 레벨 일에서 light 나왔고 electricity 나온 거에 대한 그 electricity를 레벨 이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lightning이 어쩌고 뭐 우리가 어떻게 electricity를 만들고 그래서 wind turbine 나오고 그러면 이제 이런 거 길 가다가 보면 어 우리 이거 책에서 봤는데 wind turbine 이런 식으로. 그래서 wind farm도 있고 우리가 batteries는 어떻게 machine에서 사용을 하는지 뭐 satellite가 어쩌고 그러면서 이런 것도 socket, plug, wire air 이런 것도 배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electricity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배워요. 그쵸? 그래서 챕터 팔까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electricity light가 이건 에너지인데 이건 어떻게 움직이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짠하고 레벨 삼에서 sound and music인데 여기서 어떻게, 어떤 내용이 또 나오냐면 어떻게 사운드가 움직이는지, 그래서 frequency가 뭐고 vibrating이 뭐고, 그래서 어떻게 making a high sound고 low sound인지, 사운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sound moving through the air 해서 sound wave랑 여기서 molecule이 또 등장을 하는데 또 lightning 하면 사실 빛이 소리보다 더 빠르잖아요. 이제 이런 얘기도 계속 하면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어떤 사운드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 voice가 사운드를 carry 하는지, mouth, throat, chest, lungs 여기 이렇게 vocal cords 해가지고 자세하게 나오고 어떻게 in and out, air가 in and out을 하는지 이런 식으로 또 배워요. 그럼 또 궁금하잖아요. 우리 몸이 이렇게 간단하게 배웠는데 우리 몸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명칭들도 궁금하고. 그러면 이렇게 레벨 사에서 보라색 책에서 How to stay healthy 라는 토픽을 가지고 배우는데 어떻게 healthy한 life를 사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당연히 우리 inside your body를 배워요. 그럼 아까 chest나 air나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 더 확장이 됐죠. 그래서 brain, air, bone, heart, muscle, kidney, stomach, intestines, liver, blood, skin and lungs를 또 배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자연스럽게 우리 body에 대해서 배우죠. 사실 그 단계 이에서도 your body 해가지고 이 내용을 좀 더 간략하게 배워요. 단계가 점점 올라갈수록 배우는 양이 깊어지고 확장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how to stay healthy에서 어떤 음식을 먹고 why do you wash? 그래서 왜 우리가 손을 씻어야 하는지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Did you know that millions of microbes live on your hands? 근데 이 microbes가 또 언제 나오냐면 레벨 식스에서 cells and microbes라고 또 굉장히 자세하게 다뤄요. 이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이 정도 글밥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아까 레벨 삼에서 살짝 또 길어지고 있죠. 레벨 이도 살짝 또 비교를 해드리자면 레벨 이에서 얘가 레벨 이예요. 레벨 이에서 레벨 삼 글씨가 좀 더 작아졌죠? 그리고 레벨 사. 요 정도로 글밥이 조금씩 늘어나요. 우리가 왜 손을 씻어야 하는지, 어떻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를 얘기를 하다 보면 또 당연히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죠. germs는 뭐고 박테리아는 뭐고 바이러스는 뭐냐. germs 중에 박테리아랑 바이러스가 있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코로나 박테리아라고 안 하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하지. 그래서 바이러스랑 박테리아랑 또 살짝 다르거든요. 물론 그 둘의 그 공통되는 걸 germs라고 하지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 나오면 당연히 우리가 관심 있는 medicine에 대해서 나오겠죠.
레벨 오에서는 또 medicine then and now. 그래서 옛날에 medicine은 어땠는지, 요즘은 어떤지, 옛날에는 어떻게 medicine을 만들었고 어떤 disease들이 있었고 어떤 백신들이 만들어졌는지를 또 설명을 하면서 여기서 finding cures라고 해서 vaccines in the past 하고 vaccines today가 또 나와요. 그러면 vaccines가 뭔지, 그래서 우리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지금 백신을 만들려고 다 모두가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점점 더 확장되고 이제 역사도 알아가면서 배워요. 너무 흥미로울 것 같죠? 그래서 박테리아랑 disease는 뭐고, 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different medicines가 있고, traditional medicines는 뭔지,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testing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말 자세하게 배워요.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 나오다 보면 또 우리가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느끼는 바가 뭐냐면 우리가 지구를 얼마나 아프게 만들고 있는지를 또 새삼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 레벨 식스를 가시면 Caring for our planet 해서 In the sky에서 planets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에요, 이미. 그래서 Mercury, Venus, Earth, Mars, Jupiter, Saturn, Uranus, Neptune을 벌써 배웠어요, 레벨 일에서. 그러면서 계속 중간중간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또 레벨 식스에서 Caring for our planet가 나와요. 그럼 옛날에 배웠던 책을 또 가볍게 쑥 한번 보고 이제 또다시 읽어 나가면 좋겠죠. 우리가 지구에 어떤 resources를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가 pollution, 우리가 얼마나 지구를 아프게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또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게 갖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마지막 단계는 상당히 어, 글밥이 많죠. 그래서 레벨 식스에서 Making Clean Electricity에서 또 electricity가 나왔죠. 그러니까 아까 electricity 일 단계에서도 나왔죠. 두 번째에서 나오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다 담겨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Making Clean Electricity가 Nuclear Energy, Solar Energy, 그럼 또 아까 Solar Panel 배웠죠. Solar. Solar는 sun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Solar Power Station Spain도 아, 이렇게 있구나를 배우고, 아, 이 책이 굉장히 좋은 건 Discover라는 부분인데 음원을 들어보시면 거기 음원이 Discover 이러면서 막 설명을 해줘요.
Discover.
근데 되게 흥미로운 사실을 되게 많이 알게 돼요. 그래서 더 계속 얘기를 하자면 wind energy 있고 geothermal energy. geo란 뜻이 earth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geothermal energy, energy from water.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에너지를 더 아까 배웠지만 더 깊게 더 다양하게 배워요. 그러면서 뭐 cleaner cars에서도 배우고 그러면서 우리가 global warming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만한 이슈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여기 또 animals에 대한 얘기도 나누는데 뭐 useful mini beast, 이게 다 기존에 앞전 단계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이걸 이제 링크를 거는 거죠. ORD 책을 통해서 기본 지식을 쌓는데 이거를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그 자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도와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어, 책을 읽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 시리즈를 갖고 계시면 꼭 단계 높은 것을 막 공부까지는 아니더라도 레퍼런스 삼아서 참고 도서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이게 어, 앞으로 어차피 해야 할 거기 때문에 라는 인식을 좀 심어주시면 아이들이 정말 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싶어서 그 다음이 궁금하니까 내가 level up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공부하게끔 유도하는 그런 교재라서 저희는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오알디의 장점, 미셸이 추천드리는 이유 다섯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아이들이 국어책도 그러하듯 영어책을 접할 때 소설 같은 문학서적뿐만 아니라 비문학, 그러니까 자연관찰 같은 책들을 함께 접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국어체와 문어체를 동시에 노출해 주려는 의도가 있고요. 주제 또한 다양하게 보여줘서 넓은 세상을 책을 통해서 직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해주고 모든 것이 다 새로 우리 아이들에게 호기심과 관심을 갖게 도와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이마다 소설책을 더 좋아하고 또 자연관찰은 재미가 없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아이들에게는 왜 이렇게 다양한 책을 보는 게 중요한지, 왜 엄마는 이런 책도 재밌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토론을 하고요. 엄마가 직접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이도 이렇게 기웃기웃 거릴 거예요. 나중에 배우게 될 과학이나 팩트 중심의 책들을 볼 때 뭐 예를 들어 교과서 같은 거 무조건 재미없다고 오해를 할 수도 있거든요. 다양한 분야의 호기심을 갖고 독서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문학과 비문학 서적을 적절하게 섞어서 노출해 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자기주도 학습을 실천하는데 정말 좋은 교재예요. 일반 교재들 보통 좀 두껍잖아요. 그래서 좀 의외로 아이들이 시작도 하기 전에 겁부터 먹거든요. 그런데 Oxford 출판사에서 아이들의 심리를 파악해서 그런 건지 오알디는 일부러 낱권으로 만들어져서 출간을 해요. 한 권의 페이지 수가 많지가 않아서 아이들이 큰 부담 없이 시작할 수가 있어요. 성취 가능한 분량이라서 처음 영어학습 습관을 형성시키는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낱권이 아니고 사실 이렇게 묶음으로 만들어서 출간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낱권으로 만든 게 저는 진짜 신의 한 수를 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한 권 끝날 때마다 느끼는 그 성취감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처음에 그 파닉스를 하면서 오알디를 처음 건네줬는데 어, 이쯤은 나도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좀 큰 거부감 없이 이렇게 느껴서 오히려 저는 이 전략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아이는 오알디를 통해서 공부 습관을 잡았고 독서는 기본적으로 했는데 이렇게 공부 공부는 이 교재로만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했던 공부 방법과 팁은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세 번째는 이 책은 한 번 보고 끝 이게 아니라 나중에 참고하고 활용하기가 되게 좋아요. 예를 들어 In the Sky에서 Solar System에 대해서 배우는데 분명 다른 도서를 보거나 활동을 하면서 참고 도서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다시 꺼내보기도 좋고요. 그리고 윗단계에 올라갔을 때 예전에 봤던 교재를 이렇게 꺼내보면서 아, 옛날에 이 교재 활동을 했을 때 무지 어려워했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쉽네 이러면서 자기 만족도 좀 느끼고, 그리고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내용이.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 Earth에 대해서 배울 때 옛날에 In the Sky를 다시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공부하는 Earth를 보면 좀 더 연계가 돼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새로운 단계에 올라가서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그 성공적인 공부 활동 level up하면서 느꼈던 그 성취감, 교재를 시작하기 전과 후의 경험을 상기를 시키면서 아, 난 잘할 수 있어. 이 고비만 넘기면 돼. 이렇게 성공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공부를 좀 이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레벨 식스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퀄리티 좋은 사진이 수록이 되어 있어서 비문학 서적으로 매우 적합해요. 혹시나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교재가 정품 교재를 복사해서 일명 짝퉁으로 유통이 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이건 진짜 비추인데요. 우선 비문학 책을 볼 때 사진의 퀄리티가 정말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출판사에서도 일부러 인쇄값이 더 들더라도 좋은 사진과 비싼 잉크를 사용해서 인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눈에도 편하고 더 읽고 싶고 보고 싶게 만들려고 하는 노력인 거죠. 아이들도 다 알아요. 질 좋은 책을 더 선호하는 거죠. 괜히 퀄리티 안 좋은 책 구매하셔서 아이들이 자연관찰 같은 비문학 서적의 첫 만남을 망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아이에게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책을 선물해 주는 건데 이렇게 좋은 컨텐츠가 담겨있는 책을 구매할 때 정품으로 구매하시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목적이 아무리 좋아도 수단과 과정이 좋지 않다면 목적이 과정을 정당화하지는 않잖아요. 아이는 부모의 거울이란 말도 있듯 우리가 좀 좋은 본보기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음원이 영국식과 미국식 두 발음이 담겨 있어요. 미국식으로 우선 듣기를 시작했는데 나중에 이제 재미삼아 영국식 발음 듣기도 했었어요. 영어 원서 읽다 보면 예를 들어 로알드 달의 작품이나 뭐 제이케이 롤링의 해리포터 같은 영국 저자의 책을 볼 때 결국 영국식 발음과 문장을 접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다양한 지역의 발음이 있다는 것과 그런 걸 좀 노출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르면 이 둘의 발음 차이도 흉내내고 그러게 되더라고요. 드디어 공구 가격 소개해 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아래 또 걸어 드릴게요.
우선 저는 student book만 구매하시는 것보다 student book과 엠피쓰리를 함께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엠피쓰리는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코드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요즘 컴퓨터에는 CD 플레이어가 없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저는 ORD 음원을 유에스비에 담아 차에 꽂고 타자마자 음원이 나오게 해서 되게 자주 들을 수 있게 친숙하게 해줬었어요. 공구 가격을 알려드렸더니 어느 단계부터 구매해야 되지? 라는 생각부터 드실지 모르겠는데요. 파닉스 단계를 하는 아이들은 레벨 일부터 시작하시면 되시고요. 심지어 영어 Early Readers더라도 레벨 일부터 차근차근 읽어서 레벨을 향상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유가요, 아까도 언급해드렸는데 레벨이 up되는 과정에서 자신감과 흥미를 진짜 많이 느끼고요. 기본 배경 지식이 확장되어 가고 그 공부 패턴이 습관화가 되어야 다음 단계에도 뚝딱뚝딱 잘하게 되더라고요. 게임을 비교하자면 다음 level up을 위해서 막 열심히 하는 것처럼 오알디도 그 레벨이 올라가기 위해서 아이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아이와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공부 방법과 활용 팁 드릴게요. 우선 독서할 때 오알디를 만나기 전에는 쓰고 읽고 문제풀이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영어는 부담 없이 즐거운 듣기, 읽기 위주로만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오알디가 처음 영어를 학습 모드로 진행했던 교재였고요. 이제 음원을 활용을 적극적으로 했었는데요. 적어도 한 챕터당 두 번씩은 듣고 입 밖으로 소리내서 읽게 했고요. 단계별로 분량이 좀 달랐는데 낮은 단계에서는 하루에 뭐 한 챕터씩 했겠지만 좀 레벨이 올라가면서 어, 한 번에 두 챕터씩 묶어서 공부를 하기도 했어요. 뒷면 activity는 책을 듣고 읽기를 한 후에 풀기를 했고요. 만약 문제를 풀기 어려워하면 책의 지문이 익숙하지 않아서라고 설명을 하면서 음원 듣기를 굉장히 더 많이 하라고 장려를 했고요. 따로 구매했던 activity book은 student book 뒷면에 있는 activity와 동일하게 진도를 나가지 않고 엇박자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책의 내용이 좀 체화되는 시간을 좀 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의 답을 작성할 때 최대한 full sentence로 작성하라고 이렇게 장려를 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게요. 이 활동을 통해서 저절로 문법 공부가 돼요. 그 처음에 몇 번 하다 보면 좀 요령이 생겨요. 그래서 예를 들어 How old are you? 그랬을 때 six 이게 아니고 I am six years old 이렇게 full sentence로 쓸 수 있게끔 연습시켰어요. 뒷면에 단어짝이 있는데 따로 일부러 막 엄청 외우고 이런 거는 안 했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저절로 알아가더라고요. 만약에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책에서 나온 단어들을 다 모르더라도 이 단어가 또 다른 책에서도 또 나와요. 결국 자주 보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담 없고 너무 스트레스 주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지만 처음으로 이렇게 손으로 써보고 질의응답해보는 그런 연습을 했던 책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추가 공부 방법은 필사가 있어요. 필사나 뭐 주요 문장 외우기 같은 것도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외우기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고요. 좀 필사를 시켜본 적은 있어요. 레벨 일에서 레벨 이로 올라갈 때 굉장히 어려워하더라고요. 글씨도 항상 너무 엉망이기도 해서 필사 한번 해보자 해서 시도를 해봤고, 필사할 만한 교재를 찾으신다면 문학보다는 ORD 같은 비문학으로 연습하시기를 추천드려요. 나이가 아직 어린 친구라면 한 교재를 가지고 한 적어도 두 바퀴 정도 돌면 아이가 점점 자신감을 갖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단계가 올라가면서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고 커버하는 내용이 많아져서 레벨 오 같은 경우는 한 세 바퀴 정도 돌았어요. 그렇게 책 한 권이 길지 않아서 부담 없이 습관적으로 활동할 수 있어요. 저희는 ORD 덕분에 자기주도학습 그 학습 습관과 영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이 교재 활용하시면서 엄마표 영어 교육 진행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좋은 팁, 유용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아이와 공부하면서 활동했던 자료나 추가 정보는 그 미자모 카페에 꾸준히 올리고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미자모 카페에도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실제 아이가 공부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드랍박스에 저희는 모든 ORD 음원 파일을 담아서 아이가 자유롭게 열람 가능하도록 해요. 그럼 아이는 현재 공부하고 있는 교재 음원을 찾아서 들어요. 오늘 같이 살펴보실 책은 레벨 식스의 Caring for Our Planet 이고요. Chapter 세븐이에요. 음원 같이 한번 들어보실게요. 미국식 발음의 성우의 목소리예요.
Chapter seven. Protecting Animals. Earth is home to many amazing animals, from tiny bacteria that we can't even see to huge whales. We share our planet with all these other animals. Animals help us in many different ways, and we must protect them. We need animals. Many animals, like cows, sheep, and chickens, are raised for food. Farmers raise them to give us meat, cheese, eggs, and milk. In the ocean, there are fish farms where large numbers of fish are raised for food. We use animals to give us leather, wool, and feathers. Around the world, animals are also used to help us with work. They carry people and crops, and they help with farm work. Protecting animals.
Protecting animals.
음원을 한번 듣고 나면 이제 아이가 이제 shadowing이라고 하죠. 문장을 듣고 따라서 흉내내듯 읽어요.
To huge whales.
Earth is home to many amazing animals, from tiny bacteria that we can't even see to huge whales.
We share our planet with all these other animals.
We share our planet with all these other animals.
Animals help us in many different ways, and we must protect them.
Animals help us in many different ways, and we must protect them.
We need animals.
We need animals.
Many animals, like cows, sheep, and chickens, are raised for food.
Many animals, like cows, sheep, and chickens, are raised for food.
Farmers raise them to give us meat, cheese, eggs, and milk.
Farmers raise them to give us meat, cheese, eggs, and milk.
In the ocean, there are fish farms where large numbers of fish are raised for food.
In the ocean, there are fish farms where large numbers of fish are raised for food.
We use animals to give us leather, wool, and feathers.
We use animals to give us leather, wool, and feathers.
Around the world, animals are also used to help us with work.
Around the world, animals are also used to help us with work.
They carry people and crops, and they help with farm work.
They carry people and crops, and they help with farm work.
그리고 혼자 천천히 또박또박 읽어보고
Protecting animals. Earth is home to many amazing animals, from tiny bacteria that we can't even see to huge whales. We share our planet with all these other animals. Animals help us in many different ways, and we must protect them. We need animals. Many animals, like cows, sheep, and chickens, are raised for food. Farmers raise them to give us meat, cheese, eggs, and milk. In the ocean, there are fish farms where large numbers of fish are raised for food. We use animals to give us leather, wool, and feathers.
Around the world, animals are also used to help us with work. They carry people and crops, and they help with farm work.
또 그냥 평소 스피드로 입 밖으로 말하듯이 이제 읽어요.
Chapter seven. Protecting Animals. Earth is home to many amazing animals, from tiny bacteria that we can't even see to huge whales. We share our planet with all these other animals. Animals help us in many different ways, and we must protect them. We need animals. Many animals like cows, sheep, and chickens are raised for food. Farmers raise them to give us meat, cheese, eggs, and milk. In the ocean, there are fish farms where large numbers of fish are raised for food. We use animals to give us leather, wool, and feathers. Around the world, animals are also used to help us with work. They carry people and crops, and they help with farm work.
그리고 activity book을 풀어요. 오알디를 통해서 더 궁금한 내용을 이제 연계 독서를 하는데 이번 책에서는 animals에 관한 얘기가 좀 나오나 봐요. 그중 팬다 얘기가 좀 흥미로웠대요. 그래서 Fact Tracker Panda와 A to Z를 가볍게 읽더라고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오알디를 어, 책을 메인으로 삼아서 연계 독서까지 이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